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와이드 3.5톤 광폭 윙바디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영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3.5톤 올뉴마이티 와이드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 2021년 05월 최초 등록하였으며 현재 주행거리는 7200km 운행 중인 신차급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골드 옵션이 적용되어 있으며 풀 에어브레이크와 정품 내비, 운전석 에어 서스펜션 등 풍부한 옵션이 적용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021년식에 7000km 운행한 차량이다 보니 신차 상태 그대로를 보실 수 있는데요. 윙바디 차량은 제원이 되게 중요한데요. 팔레트가 10장 들어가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길이가 5700, 높이가 2200, 폭이 3400 나오는 차량으로 5톤 중축 카고트럭 차량보다 길이가 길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요소수가 들어가는 모델이다 보니 매연 절감장치 기본 장착되어서 나오는 차량이며 중량물 운반 시 운행하는 차량이다 보니 타이어 상태도 중요한데요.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앞뒤 모두 출고하고 7000km 정도 운행한 타이어라 트레드가 많이 남아 있어서 구매하시면 교체 없이 바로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부분이며 스페어 타이어 역시 신품으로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2021년 차량답게 하부를 보셔도 부식 없이 출고 당시 그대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윙바디 차량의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윙바디 내부 모습인데요. 물건을 많이 싣지 않아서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으며 바닥은 무늬철판으로 보강 잘 되어 있으며 위에 실내등까지 LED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보셔도 관리 잘 된 차량임을 아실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와이드 3.5톤 광폭 윙바디 차량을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법인 회사에서 출고하였다가 용도에 맞지 않아 저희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7000km 운행한 신차급 차량임을 말씀드릴 수 있으며 높이가 많이 나오는 차량이다 보니 튀어나온 모서리나 가로수 등에 긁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찍힘이나 찌그러진 곳 없이 반듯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순간 관리 잘 된 차량임을 아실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와이드 캡 차량은 축하중이 8.5톤으로 중량물 운반 시에도 안전하게 운행 가능한 부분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도색, 무판금, 무사고 차량임을 말씀드리며 입고하면서 세차만 간단히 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골드 옵션 적용된 3.5톤 차량으로 가죽 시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으며 핸들 리모컨,
카드를 넣어주세요.
내비까지 매립되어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차량이다 보니 장거리 운행 시 편리하게 운행할 수 있으며 슈퍼캡 모델로 운전석 뒤에 공간이 있어서 잡동사니 짐이나 장거리 운행 시 휴식 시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올뉴마이티 3.5톤 광폭 윙바디 차량이 입고돼서 살펴보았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21년 등록한 차량이며 7000km 조금 넘게 운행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신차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입고하면서 성능 점검 완료하였으며 성능 점검 기록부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드린 차량 외에도 3.5톤 윙바디를 비롯하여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매물 보유 중인 대원트럭입니다. 윙바디 차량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